세 번째는 또 자전운동과 자전운동, 그 다음 또 공전운동 있죠. 공전운동. <clears throat> 예, 우주의 전체를 본다 하더라도 전부 자전운동, 공전운동 다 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도 돈운동이죠. 원환운동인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원환운동이 자전운동과 공전운동이라고 해요. 그거 왜 그러냐 그런 말입니다. 주체와 대상이 수정하게 되면 반드시 돈다 그랬거든요. 그럼 우리 어떻게 원상론을 배울 때 성상 속에도 내적 성상, 내적 형상이 있다고 그랬거든. 그럼 거기도 수정이 벌어질 거야. 또 성상 밖에 또 본성상, 본형상이 또 수정이거든. 또 거기도 수정, 그걸 닮았으니까, 그걸 닮은 이 피조세계도 또 수정이 벌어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안팎으로 회전운동에 벌어진다 그런 말입니다. 예? 수정이 벌어지니까. 그게 지구를 말하자면 지구 내부에, 예? 이 중심하고서 이 지각, 껍데기하고 수정 벌어지거든. 그게 도는 거야. 어? 지구가 돈다는 말은 바로 그거든. 지구가 돈다는 말은 그 내부에서 수정이 벌어진다 그 말이야. 그 다음 또 지구와 태양에도 수정이거든. 그게 지구 도는 거거든. 예? 그래서 모든 개체는 이 자전운동과 공전운동한다 그 말이야. 그 아까 연체 얘기할 때 그렇게 말했죠. 연체. 개성, 인간, 모든 만물은 개성 진리체이면서 연체다 그랬거든. 개성 진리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부의 주체 대상이 수정한다 그 말이거든. 그게 돌기도 했거든. 개성 진리체라는 말은 그 내부에 자전한다는 것을 말하는 뜻하는 거라 이렇게 보거든. 또 연체는 뭐냐? 그건 외부적으로, 외부와 또 관계 맺는 거거든. 그것도 돌아야 하거든. 그럼 연체라는 건 결국 뭘 의미하는 것이냐? 공전운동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 말이야. 그렇게 되거든. 그 다 전부 하나님의 그 내적 사유대, 외적 사유대, 거기서 다 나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내적 사유대, 외적 사유대 거짓말이 괜히 한 말이 아니라 실제 자연만을 볼 때 하나님의 그 속성이 틀림없다 그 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예? 예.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아무리 말해봤자 그건 그 통일교에서 한 주장하는 것이지 뭐 사실 그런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예? 이렇게 또 의심할 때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자연계를 연구를 해가지고서 모든 것이 틀림없이 참냐 그야. 어? 전부 다 그 자전운동, 공전운동 이게 다 전부 안팎으로 작용이 벌어지기 때문이 아니냐 그 말이야. 이게 다 하나님 닮은 것이다. 이렇게 볼 때 비로소 하나님에 대한 그 설명이 설득력이 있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존재론 다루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원상론을 더 보강하고 더 확실한 것으로서 증명하기 위해서 이걸 다룬다 그 말입니다. 예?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 이제, 요 다음에는 뭐냐면, 거기에 이제 51페이지인가에 그 교재, 거기에 이제 그 원환 운동의 제 형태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있죠? 51페이지. 그것을 갖다가 저 53페이지, 53페이지. 53페이지에 원환 운동의 제 형태라는 거 있어요. 그걸 갖다가 앞으로 당겨가지고서 51페이지다 집어. 51페이지 요 다음에다 원환 운동의 제 형태. 여기다가 집어넣어 달라고 말입니다. 예. 이게 원환 운동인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형태가 있다고 말입니다. 형태가. 그래서 첫째로 뭐냐 말이죠. 첫째로 이것이 반복 운동이라고 말이에요. 반복 운동. 반복 운동이죠. 지구가 태양 도는 거 밤낮 똑같은 게 돌거든. 운동을 반복한다 그런 말이죠. 예? 예. 그 다음에 원자 세계에서 마찬가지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자전운동 이것도 반복이거든요. 지구가 밤낮 똑같은 자전운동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일한 형태의 운동을 반복한다. 그래서 그걸 반복운동이라 그런 겁니다. 어? 그 다음 또 하나 있거든요. 여기. 그건 뭐냐면 말이죠. 이 운동한다고 그랬는데 운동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많거든. 어? 어? 이 아까 처음 말할 때 이것도 예외 없다고 그랬거든. 그래서 여러분 그때 그 예외 없다, 예외 없는가 보다 이렇게 느꼈을 거예요. 그렇죠. 따져보게 되면 예외가 너무 많은 것 같거든. 어? 우선 내가 이거 서 가만히 있었거든. 운동하냐고. 돌지 않거든. 이게 돌면 말이야. 이 어지러워서 넘어진단 말이야. 이 뺑뺑 팽이처럼 돌아보란 말이야. 그 넘어질 생겼거든. 어? 도리어 인간 놀지 말아야 되는 판이라. 그렇게 되거든. 또 우리 저 세포, 몸에 세포만 다 하더라도 세포가 다 모두 제자리에 딱 다 있거든. 제자리에. 이 집도 다, 이 호텔 다 제자리에 서 있거든. 어? 나무도 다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리에 서 있거든. 어? 그 돌지 않잖냐, 그 말입니다. 어? 대본에 질문이 들어온다고 말이야. 어? 여러분 원리강의 할 때 존재 양상 거기서 그 말 나오거든. 어? 근데 처음 들을 때 그 말 됐다. 아, 돌지 않은 거 얼마든지 많은데 왜 다 돈다고 했냐고. 대본 질문 나오거든. 그러나 지금 하진 않았어. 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건 내가 돈 물어서 혼자 해결해야지. 왜 질문했다가 말이지. 강사 괴롭히면 곤란하거든. <laughs> 그래 질문 안 한 거야. 다 그렇게 했는데 혼자 알아서 모르는 거 아버님 직접 물어봤다. 그야. 네. 그렇게 해서 그럼 결국 뭐냐면 말이죠. 돌지 않은 거야. 그건 고정성 운동이야. 내내 도는 거 마찬가지라고요. 마찬가지지만은, 어?
고정, 운동하는데, 이 돌아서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 이룰 수 없다고요. 그래서 도는 대신에 다른 참 효과를 나타낸다거나요. 그 고정성 운동이야. 라고. 다들 예를 들어서, 그런 세포가 있던 세포가 있, 세포 있는데 이게 다른 또 세포가 있다고 말이야. 그럼 이 세포가 이 스스로 돌면서 요 원형질이 이 핵을 돌아야 돼. 예? 돌면서 또 이걸 돌아야 되거든. 원래 해야 되거든. 예, 그렇게 하게 되면 이게 지장이 많다고 말이야. 그러나 심장벽을 형성하고 있는 그 근육 세포가 있다 말이야. 이거 이런 일을 해보란 말이야. 어? 피가 다 새버린단 말이야. 돌다 보니까 여기 감기 있을 거 아니야. 어? 지구와 태양 도는데 그 거리가 얼마나 멀어. 그런 식으로 이것도 하려면 안에 거리 있어요. 거리 있으니까 그 거리에 다 피가 다 새버리고 말이야. 사람이 어떻게 사냐고 말이야. 죽어버리거든. 어? 그 심장을, 벽을 형성한 그 세포 갖다 틈, 물이 안 새도록, 피가 안 새도록 꽉 그냥 그저, 여기 서로 밀착해야 되거든. 어? 그러면서도 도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야 되거든. 어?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요건 돌지 않고, 어? 돌지 않고서 그 대신에 직접 수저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여기서 양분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거든. 또, 어? 그렇게 도는 거나 마찬가지 효과라. 이 창조 목적, 이 세포의 그 전체 목적, 개체 목적이 있거든. 개체 목적을 돌려면 이 돌지 않더라도 도는 거 마찬가지 효과를 내는 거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게 직접 못 도는 대신에 그대로 피가 오가. 예? 예, 피를 통해서, 이 도는 거 마찬가지로 효과를 낸다 거야. 피가 좀 돌거든. 그러니까 피가 돌아주는 거야. 세포 하나하나라든가 그 밖에 기관이 돌지 못하는 대신에 피가 대신 돌아주는 거라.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창조의 목적을 효과적으로 또 완전하게 달성하기 위해서 운동을 멈춰버린 거야. 멈춘 대신에 그 대신에 다른 방식을 통해서 같은 효과를 낸다고 말이야. 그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고정성 운동이다. 이런 명칭을 붙였습니다. 여기서 참고되는 것이 이래서 독일의 불란서의 베르그존이라고 하는 그런 이런 생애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네, 그 사람 갖다 모든 우주라는 건 전부 다 생명이 그 진화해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기물도 그런 무슨 금속이라든가 혹은 또 돌 같은 거 무기물도 전부 그 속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
사실 생명이라는 건 성장해가든 성장. 이 나무가 성장하는 생명이라는 건 성장해가야 되거든. 그럼 광물 성장 안 하거든. 어? 그렇지만 그래서 생명이 있다는 거야. 그런데 이런 성장하는 그런 똑같은 생명인데 광물 속에 있는 생명은 그건 생명이 쉰다, 쉬고 있다는 거야. 어? 잠자고 있다는 거야. 일종의. 그렇게 표현하거든. 그 우리 표현과 비슷한 거예요. 운동하는데 실제 운동 안 하고 쉬고 있는 거야. 고적 가만히 서 있으면서도 같은 운동에 효과를 낸다. 그런 말이에요. 어? 그렇게 비슷한 표현 방식이거든. 비슷한 발사법이라고 해야. 그러나 베르그손 갖다가 이런 창조 목적 이런 걸 모르고 그냥 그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새 어저께 말씀한 것처럼 말이야. 어? 그 아까 말한 어저께 말한 후쿠오라는 사람, 나고야 대학의 그 광물 연구하는 사람이야. 아, 내가 그랬거든. 생명은 광물은 갖다가 그 속에 지금 이런 식대로 그 속에도 성상이 있어가지고서 식물의 생명 같은 거, 인간의 마음 같은 게 있습니다. 그야. 그러나 광물은 갖다가 극히 흔적만 있는 것이지, 예, 크게 외부에 나타난다고 그랬거든. 근데 마지막에 나 찾아왔어, 그 교수가. 찾아와서 광물도 성장한다고 말이야. 난 놀라운 얘기 들었어. 광물이 성장한다는 거야, 그 중에. 그 뭐냐, 그 제일 알기 쉬운 게 수지야, 수증. 어? 수증. 수지란 게 있죠. 어? 이게 커간다는 거야. 어? 어. 그 살아있다는 거야, 살아있다는 거야. <laughs> 참 가지고. 그러니까 점점 더 우리, 그가 내가 어저께 말한 거 마찬가지야. 아, 점점 아버님이 이 사상을 자꾸 증가한다고 해. 난 아니라 해도 말이야. <laughs> 그렇다는 거야. 어? 난 잘 모르겠다. 이 광물 갖다 잘 모르겠다고 했거든. 내가 잘 모르니까 그런 거야. 있긴 있지. 원리니까 말은 해야 되거든. 원리니까 광물을 속에서 성상하지. 원리 따라서 말하는 거야. 실제 내가 뭐, 그 연구를 해본 게 아니거든. 그렇지만 나타나지 않는다 그랬더니 그 실제로 있다. 광물이 자란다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하거든. 그래서, 광물이 자란 것도 직접 관계되는 건 아닌 얘기지만, 어쨌든 간에 운동은 다 원칙적으로는 도는 운동인데, 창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운동이 정지 상태 혹은 고정된 상태에 머무르게 된 것이 이게 모든 피조 만물이다. 어? 이런 식물, 동물 다 마찬가지다. 어? 그 대신에 다른 방식으로서 운동한다든지 또 효과를 낸다 그 말이야. 어? 그 다음 세 번째는 나선형 운동이야. 나선형 운동. 이건 뭐냐 말이죠.